예, 그러면 지금부터 그 수도권 확진자 급증에 따른 강원도 코로나십구 긴급 방역 대책에 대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긴급 방역 대책 추진 배경입니다. 칠월 칠일부터 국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천 명대가 발생하고 수도권 확진자 비율이 칠월 칠일, 칠일 팔십사 점 팔 퍼센트에서 점차 감소한 반면에 비수도권 확진자 비율은 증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발생 상황이 이, 삼 주 내로 우리 도내로 영향을 미치, 미친다는 전문가 의견과 도내 확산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유월 이후 델타 변이 유행 확산, 확산으로 수도권뿐만 아니라 도내에도 위험, 위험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표상 위험도 상승에도 불구하고 칠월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 및 백신 인센티브, 인센티브 등에 따른 방역 완화 메시지가 확산됐고 여름 휴가철 본격 시작에 따른 피서객이 대유거되고 있습니다. 피서객이 몰리는 이번 주부터 젊은 층 백신 접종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는 팔월 말까지 어떻게 대응하냐가 올해 하반기 코로나십구 종식 여부를 결정하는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강원도에서는 코로나십구 긴급방역대책 추-, 추진의 일환으로 첫째, 수도권 확산세를 차단하기 위해 칠월 십오일서부터 칠월 삼십일까지 십칠 일간 도와 시군이 공동방역에 총력을 기울이도록 하였습니다. 도내 전 시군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조정하고 도내 전 시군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실외외 마스크 행정명령을 시행합니다. 칠월 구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수도권 방문 관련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시행하고, 두 번째, 확진자 급증에 대비하여 도민들께서 빠짐없이 의료 서비스를 받도록 치료 환경을 재검, 재점검하고 준비하겠습니다. 도내 치료병상이 팔 개 기관 삼백오십구 병상이 있는데 즉시 가동태세를 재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무증상 경, 경증 환자 치료를 위한 생활치료센터를 칠월 십육일 개소합니다. 아울러서 강원도형 자가치료 시스템 구축을 팔월 운영을 목표로 만 십이 세 이하의 소아, 장애 환자 등 가정 내 격리치료가 필요한 경우를 위해 자가치료 시스템을 칠월 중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도민과 관광객 중 확진자를 최대한 빨리 찾아내어 확산의 고리를 끊기 위해 선제적 진단검사를 확대하겠습니다. 도내 선별진료소 삼십구 개소의 운영을 홍보를 강화하고 찾아가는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버스, 버스를 칠월 이십이일부터 동해안 아홉 개 해수욕장에 특별 운영합니다.
관광객 및 검사 취약계층 주민 대상하고 자가검사 키트를 오만 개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그간의 방역 경험상 위험도가 높은 시설 대상으로 선택과 집중의 방역 점검을 강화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해수욕장이 전국에서 최다 개장되는 팔십삼 개소입니다. 밀집도 완화 및 방역 점검 집중으로 도민에게 안전한 해수욕장 운영을 하겠습니다. 피서객이 분산되도록 혼잡도 신호등, 신호등제, 사전 예약제, 현장 배정제, 한적한 해수욕장 지정, 십구 시 이후 집합 제한 행정명령을 다섯 개 해수욕장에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최근 집, 집단으로 발생한 외국인 근로자에 대한 관리 체계를 더욱 강화하여 지역으로 확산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계절 근로자 농가 배정 전 격리기간 중에 주기적 전수검사를 강화해서 주 이 회 검사를 하고 격리시설 관리, 관리에 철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외국인 일용 근로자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당초 유월 이십육일서부터 칠월 십일일까지였던 것을 칠월 삼십일일까지 연장합니다. 일곱 번째, 삼 분기 접종 목표를 적기에 달성하고 휴가철 방역 분위기가 이완되지 않도록 주민 주도의 자율방역을 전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도민들께 드리는 협조 당부, 당부의 말씀입니다. 그동안 코로나 피로감과 도민 여러분의 고통이 너무나 큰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수도권과 수도권이나 다름없습니다. 수도권 대중교통 생활권인 영서지역이 그렇고 대표 휴가지인 영동지역이 그러합니다. 지금 방역의 긴장을 늦춘다면 수도권의 코로나 패닉이 우리 도를 덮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말 대규모 일반인 백신 접종이 시작된 시점까지 십칠 일 동안 바싹 방역의 분위기를 잡아주시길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방역 당국은 검사와 병상 운영 그리고 방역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는 개인 방역 수칙 준수와 자발적인 검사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지역별로 이제 발생 상황이 나오겠지만은 저희가 이제 이 적용하는 시점을 칠월 십오일부터입니다. 칠월 십오일 영 시부터 강원도 전역이 이 단계인데, 다만 지금 확진자가 좀 많이 발생하는 지역이 좀 강릉 이런 데가 있는데, 그런 데는 강릉 같은 경우는 좀 확진자 좀 추이를 한 삼, 사일 더 보고 단계 조정이 필요하면은 삼 단계 격상도 곧바로 올리도록 좀 협의를 하겠습니다.
이 단계면 여덟 명까지 모임이고 밤에 야간에 뭐 이런 것들은 제한은 없죠.
예, 우선 유흥시설이 이십사 시까지고, 그 다음에 그 모임 집합 인원이 그 구십구 명까지입니다.
사적 모임 여덟 명이고.
예, 사적 모임은 구 인 이상 금지니까 여덟 명까지 가능합니다. 예. 카페 같은 경우도 이십사 시까지는 영업이 되고 이십사 시 이후에는 배달.
포장과 배달.
예, 예, 예. 그 사적 모임 제한 인센티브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대로 유지되는 게 뭐죠?
그러니까 그 오 인 이상에 그 포함되지 않는다 이거죠.
사전 예약을 안 받아요?
사적 모임에. 그러니까 일, 이 차 접종을 다 한 다음에 십사 일이 경과된 사람에 한해서는 백신 인센티브는 적용
일 차 접종자도 십사 일 지났으면 그건 아니고 일 차 완전히
아닙니다. 그건 일, 그건 아닙니다. 예, 예. 일, 이 차 접종을 다 완료하고 십사 일 이후. 예.
외에는 그 여덟 명 거기 안 들어간다는 얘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아까 그 해수욕장 설명하실 때 다섯 개 해수욕장, 팔십삼 개소 개장 중에서 다섯 개 해수욕장에서 이렇게 한다는 건데, 그러면 사전 예약제 현장 배정제 다섯 개 해수욕장이 어디고 사전 예약제 현장 배정제라면 사전에 미리 예약을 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개가 그 낙산, 경포, 뭐 속초 해수욕장 이렇게 도내에, 도내에 그 큰 해수욕장 다섯 개만 좀 적용이 되는 거고,
낙산, 경포, 속초, 망산,
삼 차.
삼척.
경포, 망상, 속초, 삼척, 낙산.
거기는 사전 예약이에요?
아, 이거 사전 예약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행정명령을 하는 이유는 그 밥, 저, 저녁 일곱 시 이후 백사장 내 음식이라든지 취사가 안 된다는 얘기죠. 여기는.
일곱 시 이후 취사 금지.
다음날 그 저 새벽 다섯 시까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뭐 마스크를 써야 되는 거고요.
그 실내 운동을 할 때, 실내 운동을 할 때 일, 이 차, 일 차 접종하신 분들이나 이 차 접종하신 분들은 운동을 할 때 마스크를 벗고 해도 됐거든요. 근데 요번에 행정명령 내리면서 이 주 동안은 마스크를 제외하는 걸로.
얘기는 다 한 겁니다.
네. 사전 예약제 다.
해안가 관련해서 행정 지금 나온 걸 조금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이게 관광객들이 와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예, 그러면 저 해수욕장과 관련해서는 그 강원도 내 해수욕장이 총 구십사 개소가 있습니다. 개장이 팔십칠, 미개장이 일곱 개. 근데 강릉, 강릉시가 칠월 십육일서부터 팔월 이십구일, 동해시가 칠월 십사일서부터 팔월 이십일일 되는데, 우선 해수욕장 그 방문 이력 관리, 관리 시스템이라고 해서 안심콜 있지 않습니까? 안심콜은 팔십칠 개소가 전체 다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발열 그 체온 스티커가 있습니다. 그 스티커를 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온도가 올라가면 색깔이 변하는데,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다섯 개소 큰 해수욕장에 대해서만 그 운영을 하고, 혼잡도 요거는 그 혼잡도 신호등제는 팔십칠 개소 다 운영합니다.
그러면 혼잡도가,
사전 예약제, 사전 예약제는 다섯 군데만 하는 거예요.
혼잡도가 높으면 더 이상 출입을 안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판단을 해서 혼잡도가 높다 그러면 본인이 가지 않고 판단 안 하나?
그거 어떻게 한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만약 가가지고 혼잡도를 누가 알려주는 거예요? 아니면 자기가 보고 판단하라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정보만 제공하는 거로, 정보만 제공을 하면은 혼잡도가, 혼잡도가 밀집하다 그러면 빨강색이, 그, 저, 그 인, 인터넷에 빨간색이 뜨고 이렇게 뜨면은 본인이 판단해서 아, 여기는 밀집도가 높으니까 난 안 가겠다. 이게 정보만 제공해 주는 거지. 그 혼잡도가 높다고 해서 뭐 사람을 안 받고 이런다는 건 아니에요.
그럼 다섯 개는 나머지 그 큰데 다섯 개는 예약을 해야
예. 사전 예약제를 받, 받는다는 얘기죠.
그거 아- 예약을 안 하면 못 들어가고요.
아니요. 예약을 안 해도 들어는 오는데 가급적이면 사전 예약제를 이용해달라는 얘기죠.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그 지금 이게 강원도가 지금 이 단계로 일괄 격상됐잖아요.
네, 그러면 한동희 본부에서 연습한 사람 때문에.
예.
그 이 단계로 격상하는 방안에 대해서 이제 오전에 회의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그 회의에서 이 단계 격상을 강원도 쪽에서 먼저 요구하신 겁니까?
예, 열한 시에 회의했습니다.
아니면 정부에서 지침상 이런 식으로 해달라고 권고가 있었습니까?
아, 정부에서는 뭐 요구는 없었고요. 도가 자체적으로 시군하고 그 오늘 열한 시에 회의하기 전에 전번 주에 한번 그 시군의 의견을 그 수도권의 확산세가 그 천 명대가 넘어가고 수도권의 확산세가 높으니까 도에서 판단하기에도 이게 조만간에 강원도에도 그, 그 올 거, 그 확산 그게 올 것 같아서 한번 시군의 의견을 좀 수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의견, 당초에 의견 수렴을 했는데 한 오십 대 오십 됐는데 오늘 아침 열한 시 회의 때는 십팔 개 시군 전체가 다 그 똑같이 방역 단계를 공동으로 그 이 단계로 가는 게 좋겠다는 의견을 다 백 퍼센트 개진을 했습니다. 예.
그 여기 지금 브리핑 자료에도 기재가 돼 있는데 강원도가 지금 수도권이랑 다른 거다. 그러니까 이제 영서 지역 같은 경우는 지리적으로 워낙 인접해 있고 영동은 지금 수도권에서 유입되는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시즌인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심각성에 대해서는 우려 내지는 어떤 그런 뭐 긴장감을 갖고 계신 것 같은데 실제로 지금 이 이 단계로 올리는 게 무슨 실효가 있겠느냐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전국적으로 보면 수도권이 사 단계로 걸어 잠궜지만 이 사람들이 뭐 풍선 효과 흔히들 얘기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이쪽으로 유입이 되면 어차피 여기가 이 단계로 올려봤자 별로 이렇게 큰 어떤 실익이 없지 않냐라는 의견들도 많거든요.
근데 그것은 우선 지역에, 그 지역에 전파를 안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그 지금 일 단계 같은 경우는 인원 제한도 없고 뭐 백 명이 모여서 뭐, 응? 간담회라든지 아니면은 뭐 만찬을 하고 오찬해도 상관이 없지만은 근데 최소한 팔 일까지만 그 사적 모임을 제한을 두면은 거기에서 감염되는 그 인원, 인원에서 전파하는 거는 이 지역의 방역 당국에서 웬만큼 역학조사를 해서 커버를 할 수 있는데 일 단계 같은 경우는 워낙 이 범위를 풀어놓고 되면은 감염에 저희가 역량, 그 병상이라든지 이런 역량이, 방역 역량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사적 모임을 팔 인까지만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지점인데요. 그 이게 지금도 보면은 강릉이 지금 최근에 한 이십 명 넘게 사흘 정도 동안 이렇게 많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 나오고 있는 인원들의 대다수가 수도권 사람이거나 수도권 사람하고 접촉한 접촉자잖아요.
예. 예.
근데 이분들 중에서도 또 아직까지 역학조사 결과 이 감염 경로가 불투명한 사람들도 여럿 있고, 그러면 지금도 사실은 우리 저희 방역당국이나 보건당국에서 이 사람들의 이제 방역 이력이라든가 동선 이런 것들을 쫓아가는데 상당히 좀 한계가 있는 거 아닌가, 이런 부분들도 문제가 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의 역학조사라든지 감염 경로 추적하기 위해서 우선 역학조사 이런 쪽을 더 보강을 하고 그 감염 경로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다 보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보강하신 거예요?
우선 춘천 같은 경우가 전번에 한 여섯 명 정도 추가 보강을 했고요. 그 다음에 각 시군이 이제 자체적으로 좀 보강을 하는데 그거는 지역에 따라서 그 감염병 역학조사라든지 이 역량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행정지원 인력, 병력을 행정인력, 행정공무원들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추가적으로 하는 거는 지역의 판단을 맡겨야죠.
그래서 한 가지만 더 여쭙겠습니다.
예.
그 해수욕장에서요, 마스크 착용 관련해서 이번에도 현장 가서 확인해 보면 해수부에서 내려온 지침은 백사장에서는 가급적 마스크를 쓰고 출입해라. 근데 이제 물놀이를 할 때는 이게 써도 뭐 크-, 그다지 큰 효과가 없기 때문에 이제 물속에서까지 강제하지는 못한다 이런 얘기들 하더라고요. 그리고 해수부 지침에는 이거를 그냥 권고 수준이지 이거를 강제하는 건 아니었는데, 요번에 전시군 다 착용 행정명령을 내리셨으면 그 장소 불문하고 다 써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 행정명령을 위반했을 때는 어떤 처벌을 받게 됩니까?
그거는 뭐 관련 법령에 의해서 그 과태료 뭐 십만 원이라든지 이렇게 물고 돼 있습니다. 예. 그거는 위칙 수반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제 왜냐면 아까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그 해수부가 내린 게 마스크 착용이 권고사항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다음 주 칠월 십오일부터는 저희가 실내를 불문하고 이 주간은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했기 때문에 그 의무화 기간 중에 마스크를 안 쓰신 분에 대해서 그 적발이 되면은 그 그분들에 대해서는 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거는 일종의 뭐 계도 조치라든가 경고 없이 그냥 바로, 왜냐하면 이게 작년 같은 경우도 체온 발열 측정이나 이런 것들만 가지고도 그 놀러 오신 피서객분들과 그 현장에서 단속하시는 뭐 우리 행정 인력들 간의 충돌 같은 마찰이 되게 많이 있었던 걸로 알거든요.
그건 없습니다. 예.
또 올해도 사실 그렇게 돼서 놀러 오신 분들한테 과태료를 물려버리면 현장에서 상당히 좀 잡음이나 이런 게 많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한 대책이나 뭐 좀 보관이 있으신가요?
우선 뭐 거기 그 위반한 거에 대한 그 행정명령, 행정처분은 당연히 행정기관에서 해야 되고, 다만 그 거기 그 놀러 오시는 관광객들이나 이런 분들이 개인 수칙에 대한 거는 개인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 행정기관이 어느 정도까지 개입을 해야 된다는 거는 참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방역을 지켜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개인, 개인들이 그 수칙을 준수할 의무가 있는 거지, 안 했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처분만 한다고 해서 능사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나 좀 궁금한 거는 그 강원도형 자치치료 시스템이 있는데요. 그 자가치료 시스템을 이제 칠월 중에 준비 중이시라 했잖아요.
예. 예.
어떤 개념으로 이제 한번 좀 준비를 하고 계시는 건지요?
아, 요게 이제 그 만 십이 세 이하 그 어린이라든지 그 확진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병원에 그 병원에 병상에 들어가게 되면은 부모가 따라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이 자, 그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 같은 경우 그 무증, 거의 다 무증상입니다. 근데 병원에서 케어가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그 집에서 자가, 자가 격리 그 부모님하고 하면서 간호, 의사라든지 간호사가 수시로 다 상태가 어떤지 이런 거를 좀 전, 그렇게 하는, 저 집에서 치료하는 거를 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뭐 우려는 없나요? 이게 저 아파트 내 단지 내에서 그 생활하시는 분들에 대한
그거는, 그러니까 그건 뭐 자가, 자가 집이니까 그 내가 그 부모님 입장에 부모님이 아파트다 그러면 아파트에서 같이 그 애하고 같이 생활하면서 그 의사라든지 간호사라든지 그 뭐 모니, 저기 화면으로 다 영상으로 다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하루나 하루에 두 번 정도 이렇게 주기적으로 모니터링을 해가지고 만약에 그 악화가 된다 그러면 곧바로 다 이송을 해서 병원에 입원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좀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시스템적으로 붙여야 되기 때문에.
생활치료센터는 이제 병실에 여유가 있긴 있는데요.
예.
생활치료센터 운영하는 거는 이제 앞으로 발생할 것에 대한 대비책인가요?
우선은 수도권에서 매일같이 거의 천 명대가 그 나오기 때문에 수도권의 그 확진자들, 그러니까 경증 이상인 사람들이 많이 발생되면 수도권에 병상이 모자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여파가 강원도에 오게 되면 강원도에서 확진자가 많이 생기게 되면은 무증상 중이나 경-, 약한 사람들은 저희가 자체적으로 생활치료센터에 놓-, 놓는 게 더 효율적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겨-, 그 확진자 중에 그 중증 이상이라든지 이렇게, 이렇게 그 그 확-, 확진자가 나오게 되면은 의무적으로 병상을 좀 웬만큼 확보를 해놔야지만 그분들이 그 들어갈 수가 있지, 그 생활치료센터 그 무, 무증상인데도 불구하고 병원에 들어, 한번 들어가게 되면은 병실에 들어가게 되면 빠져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저희가 미리 좀, 그 좀 미리 좀 그런 걸 대비를 하자. 저희도 지금 오늘 아침에 저희 그 제가 제가 그 통보 받기로는 감염 재생산 지수가 전국이 평균이 일 점 사라 그러면은 강원도가 일 점 사육이 나왔습니다. 야, 경기도가 한, 아저, 인천이 한 일 점 팔. 근데 그 감염 재생산 지수가 높다는 거는 그만큼 강원도에도 인구 대비 감염 확진자가 좀 늘고 있다는 그 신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미리 좀 대응을 하자는 취지에서 좀 오늘 브리핑도 마련하게 됐습니다. 예. 추가 질문 없으시면 이상으로 좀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대형 해수욕장도 오늘 막을 수 있는 건 아니죠?
예.